안녕하세요. 오늘은 슬랩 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무슨 비밀길이 있다 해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음표가 있는데 어디로 가지? 여기로 가는 건가요? 어? 살짝 투명길 보이시죠? 여기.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물음표가 있네요. 어, 뭐야, 뭐야. 아, 이거 투명선 월홀인가? 아, 사다리. 그리고 저번 댓글, 합성 댓글에 제가 집사님을 따라했다, 아, 따라한 게 아니라 좀 비슷하다고 한 분이 있었는데 제가 좀 찔려가지고 캐릭터 색깔을 바꿨습니다. 어떤가요? 찐파랑입니다. 오, 헝, 비밀번호가 이이이이 이 이 이 이 엔터. 오케이. 빨리 얻고 나와야 돼. 이거 빨리 안 얻고 나오면은, 아, 예? 괜찮아요. 뭐 안 없어지게. 오케이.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이거? 아무튼 깨보겠습니다. 어, 뭐야, 뭐, thank you. 전 트롤을 안 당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도망가. 아, 뭐야. 아, 아, 예? 이 친구들 안 되겠네. 이 친구들 와. 제가 은은가요? 저는 트롤을 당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 저 같이 가지 마, 친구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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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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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다리가 없어지는데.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바로 점프. 호이, 호이야, 호이야. 오케이. 그냥 옆으로 점프, 여기 점프. 올라가면 민트색. 뭔가 제 느낌적인 느낌인데 여기 끝까지 올라갔다가 저기 그 슬랩 그 든, 손바닥 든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떨어져서 제, 제가 망할 것 같아요. 목소리가 왜 이러냐고요? 저 목이 쉬었어요. 오늘 체육 시간에 애들이랑 발야구를 하는데 우리 여자애들이 겁나 트롤을 해가지고, 아, 저는 남자예요.
아, 진짜 여자아이들 진짜 안돼. 제가 착하게 이해해줬어요. 근데 제가 승부욕이 강해가지고. 아, 저 친구 제발 트롤하지 마라. 아, 안 하네. 이러다 깨겠는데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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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어디냐? 아, 여기 있다. 깨겠다, 이거. 깨겠죠? 빨리 끝나겠다, 영상. 빨리 끝낼게요. 아, 벌써 주황색이야. 우와, 좀 많이 남았긴 했네. 자! 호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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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야. 히야, 호이야, 호이야, 히야, 호이야, 호이야. 호, 안 돼! 오, 됐다. 뱅뱅뱅이 왜 이렇게 약하지? 오, 이거, 이거, 아. 탁! 신빨강에 도착하였습니다. 아, 트롤이구나. 트롤 없네. 전 트롤을 하지 않는 남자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트롤, 요, 아, 없어지는 발판 아니구나. 어, 제가 어제, 그 뭐지, 어제가 아니지. 아, 어제 맞구나. 어제 빡킹타 그거 깬 거를 올렸는데 반응이 좋더라고요. 이십일 시간밖에 안 되는데 조회수가 삼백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그 정도로 유명하실 줄 몰랐는데 아무튼 슬랩 다 깨, 깨겠습니다. 뭐 거의 안 남았으니까. 와, 뭔가 근데 불이라는 느낌은 저만 들겠죠? 오, 여기 사다리가 있네요. 비쌀 것 같아. 없어지는 발판이다. 호, 이야! 뭐지? 없어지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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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없어지는 건가? 아닌데. 아, 이제 다 깼으니까 뭐. 검은색이다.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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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좀 달았긴 했는데 괜찮아요. 없어지는 발판이 없네요.
그 빡종타 그 했을 때 제가 사실은 백일 번째가 아니라 백이 번째였는데 제가 실수로 백일, 예? 어, 한 방 아니었어. 어. 한 방인 줄 알고 멘탈 나갔는데 어, 저 빨간 친구가 제 멘탈을 살려줬어요. 어, 어, 안 돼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안 돼, 안 돼. 저리 가. 오케이. 오케이, 됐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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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도 사요나라를 해야겠죠? 아, 저 친구 제가 사요나라는 거 죽여버려가지고. 빵똥똥 사요나라 부쿠노 베이비 안녕. 어, 뭐야.